안녕하세요. 달려라 치킨이에요. 제가 주로 사용하는 fimo 폴리머 클레이랍니다. 보통은 빨노, 파검, 흰색으로 색을 만들어 쓰는데 원하는 색을 만들기 힘들 때 그 원하는 색을 쇼핑몰에서 사서 쓰곤 해요. 직접 눈으로 보고 비교해서 구매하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다 샀답니다. 주로 사용하는 폴리머클레이 소프트예요. 이게 제가 항상 얘기했던 기본 5가지 색상이고요. 이 색이면 비율 조합이 번거로워서 그렇지 웬만한 색은 다 만들 수 있답니다. 우선 헷갈릴 수도 있을 듯한 색상이에요. 예전에 24 빨간색으로 주문했었는데 판매자 실수로 26으로 받은 적이 있었죠. 놔두면 쓰이겠지 하고 보관했었는데 전혀 안 써지더군요. 노란색은 이 16 개나리색 같은 것도 은근히 잘 쓰였어요. 특히 달걀 노른자 만들 때 아주 먹음직스러워 보인답니다. 10에 빨간색 살짝 섞으면 16이 돼요. 이 파란색은 진짜 비슷해 보이더라고요. 33이 초저녁 하늘이라면 37은 초저녁과 저녁 사이 같은 기본 색상 중에 파란색으로 둘 다 써도 무난할 것 같아요. 초록색도 자주 사용하는데 청록색은 잘 안 쓰이니 뺄게요. 이것도 정말 큰 차이가 없죠? 53에 노란색을 좀 섞으면 50이 되겠네요. 이렇게 비슷한 색상이었고 비슷한 색감으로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이 보라색은 빨간색과 파란색 섞으면 보라색이 되는데 이런 예쁜 보라색이 잘 안 만들어져서 이 색이 있으니 좋더라고요. 다 괜찮은데 꼭 하나만 추천하자면 61이요. 갈색도 저 7, 75 두 가지 다 잘 써요. 갈색은 기본색 세 가지를 섞어야 해서 가지고 있으면 좋답니다. 제일 왼쪽에 있는 43은 사람 만들 때 피부로 사용하곤 해요. 갈색을 섞어서 톤을 어둡게 만들어 쓸 수도 있고요. 섞으면 약간 70처럼 돼요. 이렇게 fimo 폴리머클레이 소프트였고요. 이제 이펙트랍니다. 소프트보다 더 많더라고요. 이펙트는 반투명이라던가 펄이 들어있는 것처럼 효과가 있는 거예요. 여기 반 이상이 펄이 들어가 있는 거랍니다. 저도 이펙트는 다 본 적이 없어서 이렇게 펄이 많은 줄은 몰랐네요. 우선 파스텔이에요. 파스텔 색상이라는 거 말고는 다른 게 없어서 소프트처럼 사용해요.
그리고 반투명 효과가 있는 거랍니다. 저는 색 있는 거 안 쓰고 014에 다른 색을 섞어서 색 농도를 조절해서 사용해요. 색이 있는 건 다 진하더라고요. 느낌 보시라고 반만 굳혀봤어요. 밑에는 굳히기 전, 위엔 굳힌 후에요. 반투명 점토는 이렇게 굳히고 나면 색이 탁해진답니다. 그리고 펄 효과가 있는 거랍니다. 아, 이건 야광 효과 나는 거예요. 실제로 불 꺼보면 야광처럼 빛나긴 하는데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네요. 아무튼 야광. 펄은 입자가 작고 고운 것과 굵고 거친 게 있는데 작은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펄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이건 진짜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비닐 때문에 잘 안 보여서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펄이 굉장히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요. 실제로 보면 되게 영롱한데 잘 보이지 않네요. 이건 진짜 작고 굵은 펄이 있어서 밤하늘에 별이 떠있는 것 같았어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얘는 되게 구리 같더라고요. 점토 이름도 구리긴 해요. 구리. 신기해서 이건 조금 떼서 반죽도 해봤답니다. 슬프게도 다른 <laughs> 점토처럼 손에 좀 묻긴 하더라고요. 펄가루 바른 것처럼 은은하게 빛나더군요. 손에 묻은 건 물티슈로 슥슥 닦아내요. 그리고 굵은 입자 펄이랍니다.
이 초록색이랑 아까 빨간색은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딱이네요. 개인적으로 입자 굵은 것보다 얇은 게 더 영롱하고 예쁜 듯 합니다. 여기까지 피모 폴리머클레이 이펙트였고요. 이제 얼마 전은 아니고 나온 지 좀 됐고 제가 본 지 얼마 안 된 레더 이펙트예요. 표면이 가죽 느낌 나는 점토랍니다. 신기하더라고요. 색상은 이렇게 있었고요. 자세한 건 나중에 따로 촬영을 하겠지만 궁금해서 하나 뜯어봤어요. 확실히 가죽 덩어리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신기해서 조금 뜯어서 반죽해봤어요. 반죽하는 건 다른 점토랑 똑같더군요. 손에 묻는 것도 똑같고요. 근데 신기하게도 밀대로 납작하게 밀었는데 표면이 이렇더라고요. 확실히 가죽 느낌 나는 거라 다르네요. 다른 폴리머 클레이처럼 똑같이 굳혔고요. 얇게 밀어서 그런가 이렇게 접어지기도 하고 여기에 바느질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건 다음에 따로 DIY 영상으로 가지고 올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피모 폴리머클레이 소프트, 이펙트, 레더 이펙트 색상을 비교해봤어요. 폴리머클레이 구매하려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